가시덤불 속의 씨앗들이 틔운 싹들은 가시덤불에 막혀 제대로 자라나지 못하고 결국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였습니다. 어느 날이었습니다. 한 다람쥐가 열매를 배가 부르도록 많이 먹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열매를 땅속에 숨겨놓기로 하였습니다. 그래야 다음에 배가 고플 때 찾아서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목이 말랐던 그 다람쥐는 시냇가의 땅으로 갔습니다. 그곳에서 목을 축이고는 열매를 땅 속에 숨겼습니다. 그곳은 무른 곳이어서 땅을 쉽게 팔 수 있었습니다. 돌도 없고 가시덤불도 없는 땅 속에 열매를 파묻었습니다. 그런데 며칠이 지난 후에 다람쥐는 자기가 어디에 열매를 숨겨놓았는지 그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그러자 그 열매의 씨앗이 땅 속에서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며칠 후 싹이 땅 밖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였습니다. 그 땅은 시냇가라서 나무가 자라는데 필요한 물이 충분한 곳이었습니다. 싹은 무럭무럭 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싹이 자라서 어린 나무가 되었고 어린 나무는 쑥쑥 자라나서 이제는 줄기도 굵어지고 키도 꽤 커져서 제법 나무다운 모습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느 가을에는 드디어 첫 열매를 맺기도 하였습니다. 이 나무가 있는 곳의 시냇물은 무척 맑아서 목마른 사람들이 와서 마시곤 하였습니다. 어느 날 목마른 한 소녀가 물을 마시러 왔습니다.